육천, 칠천, 팔천. 안녕하세요. 아시아골드 금근입니다. 요즘 이 영상이 찍을 소재가 고갈이 돼서 어떤 영상을 찍었으면 좋을지 이제 여러분들이 그 유튜브나 쇼츠 아니면 뭐 틱톡, 릴스 뭐 이런데 댓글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할 수 있는 영상은 한번 찍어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좋은 의견 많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은 주제가 뭐죠?
오늘 주제는 금 일 킬로그램, 은 일 킬로그램, 오만 원권 일 킬로그램 같은 중량이면 부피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날까에 대한 영상인데요.
예, 예,
그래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.
예, 예, 준비했습니다. 지금 금 일 킬로그램, 예, 엘에스 걸로 준비를 했어요. 은도 준비했습니다. 금보다 조금 면적도 크고, 예, 두께는 훨씬 크죠.
네.
그리고 이제 저희가 오만 원권으로 이제 현금을 준비했는데, 저희가 딱 요거를 재보니까는 일 킬로그램 나오죠.
네.
이게 오천백팔십오만 원.
네, 맞아요.
여기서 이제 고무줄 무게 빼면은 이제 조금 떨어지긴 하겠지만 거의 요 금액이 일 킬로그램가 나와요. 이게 다 같은 일 킬로그램입니다. 이제 그래서 이제 뭐 중량 대비 이제 부피가 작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금에 투자하는 이유가 하나가 있네요. 그러면 금 일 킬로그램가 이제 현금으로 어느 정도 부피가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. 이게 이제 오천만 원이고요. 오백만 원씩 열 묶음, 육천,
음,
칠천, 팔천, 그리고 아까 여기 뜯었던 거 팔천오백. 대략 이렇게 나옵니다. 팔천, 이게 대략 팔천오백. 이거는 이제 팔천육백이니까는 여기서 백만 원만 더 추가하면은 완전 똑같습니다.
오만 원권을 재볼 수 있을까요?
예, 예. 예, 예. 천육백사십 그램 나오네요. 무게는 두 배 차이는 안 나는데 그래도 이제 현금이 더 무겁죠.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부피 차이가 심하게 나니까.
네.
네. 지금 오만 원권보다 훨씬 얇고 작잖아요. 그러니까 뭐 부피 차이가 거의 스무 배 가까이 난다고 볼 수가 있죠. 중요한 거는 이제 현금은 자산 가치가 시간이 지날수록 떨어질 수 있지만은 금은 우상향하고 있잖아요, 대체적으로.
음, 네.
네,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에는 금이 더 좋다라는, 갑자기 그 말을 해도 되나? <laughs> 투자 컨텐츠가 아닌데 갑자기. 실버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
어, 네.
실버가 오늘 일 킬로그램 얼마죠?
백육만 원이에요.
백육만 원.
네.
이거 얼마 안 될 것 같은데.
네, 얼마 <laughs>
이십, 백오만 원.
어,
아까 금이랑 비교하니까는 차이가 확 나죠.
네. 이렇게 보면 은이랑 금이랑 차이가 많이 나네요.
예, 예. 그래서 은을 대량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제 보관 문제를 고민을 제일 많이 해요. 예, 뭐 이사 갈 때나 뭐 어디 갈 때 이제 뭐 백 킬로그램 이상씩 구매를 하신 분들은 그것도 일이거든요.
그렇죠.
그 이거를 또 택배, 아니 이삿짐 센터에 맡기기도 그렇고 귀중품이니까 본인이 스스로 직접 옮겨야 되기 때문에 조금 그런 컴플레인이 있더라고요.
아, 이거, 네.
보관 안 해주냐. 네, 그 금모아 어플 이용하시면 됩니다. 깨알 홍보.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게 현금은 이제 지속적으로 가치가 하락을 하지만은 금과 은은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한다. 단 금은 대체적으로 우상향인데 실버 같은 경우에는 등락폭이 커요. 근 십 년, 십오 년 사이에 은 같은 경우에는 일 킬로그램 최저가 육십, 최고가 이백만 원 이상도 판매가 된 적이 있어요. 거의 뭐 세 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가 있고, 대신에 한번 상승하면 크게 상승할 수도 있는 그런 시장이 이제 은 시장이에요. 금은 이제 대체적인, 대체적으로 안전하게 우상향을 하는 품목이다 보니까는 많이들 찾고 있죠. 매출로 비교를 해도 금이 월등히 높아요. 오늘의 컨텐츠 여기서 감사합니다.